복지도량 그랬는데 제가 16년 전에 처음에 군포에 왔을 때는 월세 들어 살았거든. 지금 이제 빌딩 2층을 사가지고 종단에 등록을 했어. 그때 이제 월세 살고 전세 살면서도 군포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에 위탁해서 운영을 시작해서 벌써 12년째. 지금은 이제 장애인 보호작업장 같이 운영하고 있고, 또 하나는 이제 노인 문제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군포시립 노인요양원 위탁해서 운영이 5년째, 만 5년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복지도량 만들어지고 있잖아, 하나하나. 그래요, 안 그래요? 꼭 내 돈 들여서 만든 게 아니라 시에서 지어준 걸, 그죠? 위탁 운영만 해도 이거 큰 지역에서는 역할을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군포에 올 때 세웠던 그런 목표, 네 가지, 교육, 정각사 운영 방침, 기도, 교육, 문화 행복, 복지, 이게 하나하나 적은 단위지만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5쪽 보시면 10가지 다짐이 있죠. 우리 불자들이 뭐 살생하지 말라, 고기 안 먹은 사람 없잖아, 그죠? 그래서 좀 어려운 겨울보다는 현실적으로 절에 다니는 불자들이 좀 수지해야 될, 숙지해야 될 사항을 다짐, 그렇죠. 쉽게 말하면 이게 현대판 계율이란 말이지. 따라 해볼까요? 나는 불공에 꼭 참가하는 불자가 되겠습니다.
나는 불공에 꼭 참가하는 불자가
나는 어디서나 포교하는 불자가 되겠습니다.
나는 어디서나 포교하는 불자가
나는 불교를 배워 지혜로운 불자가 되겠습니다.
나는 불교를 배워 지혜로운 불자가
나는 바른 진리를 굳게 믿는 불자가 되겠습니다.
나는 바른 진리를 굳게 믿는 불자가
나는 진심으로 기도하는 불자가 되겠습니다.
나는 진심으로 기도하는 불자가
나는 매일 경전을 읽는 불자가 되겠습니다.
나는 매일 경전을 읽는 불자가
나는 목표를 꼭 달성하는 불자가 되겠습니다.
나는 목표를 꼭 달성하는 불자가
나는 대중들과 화합하는 불자가 되겠습니다.
나는 대중들과 화합하는 불자가
나는 지역에서 봉사하는 불자가 되겠습니다.
나는 지역에서 봉사하는 불자가
나는 모두에게 회향하는 불자가 되겠습니다.
나는 모두에게 회향하는 불자가
따라 읽어보시니까 공감이 갑니까? 한번 불자로서 매일 경전을 읽는다. 뜨끔하지? 그죠? 조금이라도 매일 읽을 필요가 있고, 그죠? 또 목표를 세웠으면 꼭 지키는, 이루는, 이게 신뢰감이거든. 그래서 내가 한 가지 여기 내용에 관해서 기독교도 신앙 그러고 불교도 믿을 신, 신앙, 신심, 뭐 신행 그러고 유교에서도 믿을 신 쓰잔단 말이죠. 근데 믿을 신 써도 뜻이 틀린 거 알고 있어요? 한자 믿을 신 쓸지 압니까? 사람인 플러스 말씀 원자다. 사람이 말한 걸 믿어야 되는 거야. 이게 신이거든. 근데 거짓말 자꾸 하면은 신뢰가 안 가죠. 응? 그래서 요즘에 신용도 있지만 신뢰가 더 크단 말이죠. 응? 여러분들 상표가 없더라도 믿고 신뢰하고 사먹는 것도 있죠. 상표가 있어도 못 믿는 게 있죠. 브랜드가 있어도. 종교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제가 시간이 많이 없어서 짧게 말하면은 기독교에서 말하는 믿음과 불교에서 말하는 믿음, 신, 유교에서 말하는 신은 글자는 같은데 의미가 달라요. 그거 알아야 돼. 먼저 유교에서 말하는 믿음은 우리가 알고 있는 삼강오륜 같은 거란 말이죠. 근데 유교에서는 종교가 아니고 이제 삶의 철학이기 때문에 인간관계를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은 군신 유의해야 된다. 부부는 남녀는 유별해야 된다. 부자지간은 어때야 된다. 그죠? 교우지 어때야 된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런 인간관계를 말하고 있죠. 그래서 거기 믿음은 인간관계 속에서 만들어지는 신뢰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같은 신을 말하더라도. 그래서 유교에서도 인, 의, 애, 지, 사단 말하면서 오상그라 신자를 들어갑니다. 믿을 신이. 이 믿음이 바탕이 돼서 인이 나오고 의가 나오고 애가 나오고 지가 나오는 것이다 하면서 이제 이게 사단 칠정론으로 연결된단 말이지. 이게 모든 건 믿음이 기본인데 그 인간 관계 속의 믿음인데, 응? 그 불교에서 믿음은 뭐냐면은 이걸 가장 잘 설명한 책이 선어록 가운데에서 3조 승찬 스님의 신심명이에요. 신심명. 응? 그분 삶이 자체가 신심으로 딱 응축된 분인데 그분이 문둥병 환자였거든요. 응? 근데 이조 혜가 스님 만나가지고 혜가 스님 딱 만나가지고 혜가 스님한테 한 방 딱 가르침 듣고서는 목숨 걸고 수행해서 병도 나았고 깨달아 버렸어. 혜가 스님이 뭐라 했냐면 네가 부처인데 뭘 찾고 있냐고 그랬거든. 아까 제가 불자, 불교, 부처님 되는 가르침, 부처님 자식 그랬잖아. 그 말이거든요. 혜가 스님이 응? 네가 바로 부처인데 뭘 딱 찾고 있냐. 한번 자세히 봐라. 근데 승찬 스님이 당시에 전국 방방곡곡 다니면서 자기 병도 낫고 지식 갈증을 풀려고 유교의 선지식, 도교의 신선 안 찾는 사람이 없었거든요. 근데 혜가 스님 말 한마디에 충격을 받아요. 아, 내가 왜 뭘 찾았을까? 나한테 있는데. 그럼 목숨 걸고 수행을 하신 거예요, 그분이. 응? 그러셔가지고 깨달았어요. 그러면서 쓴 책이 신심명. 응? 신심명이 뭐라고 한줄 아세요? 맨 먼저 응? 위험 간택. 간택은 차별이거든. 이거다 저거다. 안에 있냐 밖에 있냐 니냐 너냐. 간택을 절대 하지 말아라. 응?
그죠? 응? 거기 요 아까 말한 거 예수차 타면은 천당 갈까 안 갈까? 응? 자전거 타면 갈까 못 갈까? 생각하지 말고 바로 마음을 봐라. 그래서 그 신자는 그냥 믿음이 아니고 따라할까? 확신. 뭐라고?
확신.
안 들려. 뭐라고요?
확신.
뭐라고 확신하는 거예요? 내가 부처다. 내가 바로 부처다. 모든 문제 나한테 있는 거다. 확신을 하고 그 말, 스승의 말을 딱 믿고 수행하니까 문둥이가 나와버리잖아. 깨달아 버리잖아. 이해가 되십니까? 이해돼요? 그래. 그런 확신을 갖는 게 불교의 믿음이라고. 그러니까 아까 말씀한 이 절에 가서 기도하면은, 응? 누구는 누구는, 응? 복권 됐다던데 난 될까 안 될까? 응? 누구 아들은 서울대 갔다는데 누구는 어디 갔다는데 하지 마시고 확신을 가지고 기도를 하고 확신을 가지고 수행을 하고 염불을 하고 참선하고, 그죠? 절에 가고, 응? 그래야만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불교의 믿음은 같은 믿을 신자라 하더라도 뭐라 하겠다? 확신이다. 응? 그런 말 들으니까 가슴에 좀 뭉클거리지 않아요? 그죠? 어? 그런 당당함이 있어야 불자로서 당당해지는 것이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넘겨보시면은 20페이지 본 삼귀의도 말이죠. 여기는 세 가지, 그죠? 한자도 있고, 한글도 있고, 인도말도 있고, 어? 또 21쪽에는 화엄경 삼귀의도 있고, 그죠? 우리가 삼귀의를 늘 입으로 노래 부르고 따라하지만은 무슨 말인지 잘 모를 거예요. 어? 근데 인도말을 보면은 뜻이 딱 들어오고, 한문 들어오면 딱 들어오고, 그 다음에 한글 보면 딱 들어와. 인도말 먼저 봐볼까? 따라해볼까? 붓담 사라낭 가차미, 담맘 사라낭 가차미, 상감 사라낭 가차미. 초기에 이제 부처님께 제자들이 오니까 일반 스님이 아니라 출가하지 않더라도 불자들이 찾아오면은 부처님께서 사성제 팔도 설명하시면서 요 계를, 삼미의 계를 받게만 하거든요. 확신을 주는 거죠. 그죠? 그때 붓담은 부처님께 사라남 의지합니다. 부처님을, 부처님 가르침을, 부처님을 섬으로 삼겠습니다. 의지처로 삼겠습니다. 가차미가 재밌어요. 이게 한국말하고 연결됩니다. 영어 I, my, me, me가 3인칭, 뭡니까? 우리 1인칭이죠. 그죠? 응? 예, 내 발로 그런 말이야. 가차미는 영어로 go, 한국말로 간다 그런 말이에요. 실제 그렇습니다. 내 발로 걸어가서 그런 말이에요. 자발적으로. 그래서 불교는 절 그잖아요. 두 글자면 뭔지 아세요? 따라해봐. 절로. 세 글자 뭔지 아세요? 저절로. 다섯 글자는 뭔지 아세요? 자발적으로. 다시 한 글자 뭐라고? 두 글자는 절로. 세 글자는, 다섯 글자는 이게 자발적으로 내 발로 걸어가서.
의지합니다. 이게 불교라니까. 그러니까 다른 사람 차는 운전수가 없으면 출발 못 하잖아. 근데 불교는 어때? 내 발로 갈 수가 있잖아. 그죠? 이게 불교란 말이에요. 쉬워요? 재밌어? 어려워? 쉬워요? 그치? 이걸 모르고 헤매니까 안 된단 말이지. 두 번째, 담맘 마찬가지로 가르침에 내 발로 걸어가서 의지합니다. 상감. 상감이라면 스님이 이제 승가란 말이 인도 말로 나온 거죠. 상가에서 나온 말인데 화합해 산다, 모여 산단 말인데 내 발로 걸어가서 승가에 귀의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87쪽 아미타경이 있죠. 꼭 돌아가신 분 위해서 하지 않고 아미타경 늘 독송합니다만은 아미타경에 대한 간단한 워밍업 앞에다 써놓고 나서 이 경이 간단하게 무슨 경전인가 써놓고 나서 넘겨보시면 한글로. 그래서 제사 때 여러분들 유교식으로 많이 지내는데 설 차례, 추석 차례 많이 지내는데 저도 어려서 시골 출신이니까 제사 때 보면은 우리 종갓집에서 제사가 많았어요. 하루 종일 준비하는데 절 한번 깜빡 끝나고 먹고 막 나가도 끝나더라고. 우리 불자들은 좀 그렇게 하더라도 아미타경 한번 읽어드리라고. 모여서, 그죠? 한글이니까. 응? 얼마 의미가 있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아미타경이 뭐냐면은 내가 성경과 비교해 봤어요. 성경에 천국 말하는데 천국에 대한 묘사가 거의 없어요. 내가 우리 전에 목사님 초대해서 두 번씩 걸쳐가지고 성경에서 말하는 천국 어디냐 강의하라고 그랬거든. 했어. 구체적으로 성경에 천국 안 나와 있대. 그럼 어디에서 근거돼서 천국을 말하는데 설명하냐 그러니까 뭔지 아세요? 단테가 쓴 신곡을 참고해서 이야기하는 거야. 단테라는 사람 알아요? 신곡이라는 책이 있죠? 거기에 지옥, 연옥, 천국이 나오거든. 응? 성경에는 몇 마디 안 나와. 천국이라는 이름은 나오지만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 안 나오는데 불교의 극락은 아미타경이 잘 나와 있잖아. 응? 어떤 모습인지 아세요? 아미타경이? 자, 89쪽을 보세요. 88쪽 맨 아래. 여기에서 서쪽으로 10만 옥수 지나가면 극락이 있다. 거기 아미타불이 지금도 법을 설한다. 그러면서 거기에는 왜 극락이라 한 줄 아느냐? 괴로움도 없다. 즐거움만 있다. 즐거움만 있으니까 뭐라고? 극락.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알기 쉬워요? 어려워요? 자, 어떤 모습이냐? 나와 있잖아, 거기에. 일곱 겹의 난간, 겹겹에 있는데 구슬로 장이 되고 칠보로 되어 있고. 그죠? 가고 싶어, 안 가고 싶어? 온통 칠보인데. <laughs> 그죠? 어? 그래. 다이아몬드 연못이 있고, 그죠? 응? 우리 지구상에서는 가지려고 애쓰는 그거 다 천지빛깔이란 말이에요. 그죠? 이렇게 여러분 읽어보시면은 그 사람 천국 말해도 눈에 안 들어, 귀에 안 들어. 왜냐면은 비교가 안 돼. 훨씬 더 불교에서 말하고 있는 천국 극락의 모습이, 예? 자세하고 가고 싶어진다. 그래서 살아서도 이런 세계 만들려고 하는 게 염불이란 말이죠. 그죠? 응? 야, 다 설명 없으니까 다 넘겨보시면 금강경 103페이지 보세요. 근데 금강경 공부하면서 우리 불자들도 스님들도 그러고 핵심이 뭔지를 모르고 읽으니까 헷갈리는 거야. 갈래를 알아야 돼. 갈래. 응? 자, 금강경 핵심은요. 104페이지 보시면은 수보리가 묻죠. 선현기청. 질문에 대한 답이 금강경 전개된 내용입니다. 계속 묻고 답하고. 그 금강경에서 묻는 핵심이 뭘까? 밀쳐놨죠. 응? 경이롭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러면서 여래께서 부처님께서는 보살들을 잘 보여주시고 잘 격려해 주십니다. 부처님이시여. 가장 높고 바른 깨달음 얻고자 하는 선남자 선녀. 그러니까 우리처럼 부처님 되고자 하는 사람, 깨닫고자 하는 사람, 즉 중생에서 뛰어넘고자 하는 사람. 자, 여러분들 삶 속에서 보시면은 현재 자리에 머물러 있어야 될까? 아니면 업그레이드 해야 될까? 이게 한 단계 올라갈 준비하는 거거든. 응? 이게 지금 차원에서 고생하고 고민하고 스트레스 받고 이렇게 다투고 하는 세계에서 좀 더 나은 세계, 상향된 세계, 궁극적으로는 부처님 세계 가려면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됩니까? 이게 운하항주. 그 마음속의 변화, 수많은 갈등, 살아가면서 만들어지는 그런, 예? 고뇌, 예? 또는 장애물 어떻게 극복합니까?